앞서 들으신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도 다음 달 말부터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. 코로나십구 백신 보급이 가속화되면서 곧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갖게 되는데요. 하지만 과연 백신을 맞고 나면 바로 답답한 마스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걸까요? 최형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은 이후에도 마스크는 계속 써야 합니다. 백신의 효능이나 효과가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입니다. 국내에 도입되는 백신 중 모더나와 화이자는 예방 효능이 구십 퍼센트가 넘고 아스트라제네카는 칠십 퍼센트 수준입니다. 예방 효능은 최적의 조건과 상황에서 백신이 얼마나 감염을 잘 방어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어서 나이, 건강 상태 등에 따라 나타나는 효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.
효능하고 효과는 좀 다른 의미입니다. 일상적인 상황, 백신 유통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접종을 해도 면역이 잘 듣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모두 다 접종했을 때 임상시험에서 효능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고가 되어도 실제 효과는, 그 백신의 효과는 그보다 훨씬 못 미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
백신을 맞아도 면역이 형성되는 데는 이, 삼 주 정도가 걸려 그 사이에 감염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게다가 백신이 무증상 감염까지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백신 접종 후 면역력이 얼마나 지속될 수 있는지도 관건입니다. 당국이 백신을 추가 확보하려는 것도 백신의 효용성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로 보기 때문입니다.
금년 이월에 접종하신 분들은 또 금년 연말이나 내년 초에 또 접종을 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 올 수 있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이런 경우까지 다 대비해서.
이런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은 백신 접종이 대규모로 빠르게 진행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.
당장 뭐 종식이 되진 않더라도 재생산 지수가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높이지 않아도 유행이 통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과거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기는 훨씬 더 빨리 올 수도 있거든요.
결국 백신을 맞더라도 마스크를 잘 착용하는 것이 하루빨리 마스크에서 해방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티비에스 최형주입니다.